빠방. 자, 빨강 빠방도 가고 있어요.
빠바.
빠방. 또 하얀 차도 가고 있어요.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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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빠바.
유라, 갖고 싶어요? 주세요, 해, 주세요. 주세요. 그래야지 받을 수 있어. 주세요. 해.
유리 줄게.
주세요.
유리 줄게.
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다. 손에 넣었다. 유리 손에 넣었다.
윙크, 윙크, 윙크.
아이고, 잘하네.
사랑해요.
됐어. 윙크. 아이고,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어?
귀여운 척.
귀여운 척.
귀여운 척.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또 뭐 하려 눈치 봐.
우우와 우 뿌뿌.
우와 우. 힙다 크락방.
붐 붐. 힙더 클락션.
오.
잘 먹었으니까 아.
오. <laughs> 쟤는 뭐 하냐고. 저 아이. 아이야.
돼지가 품은 소고기. 우와, 먹기 대장 강봉.
누나 잘 먹는다, 유리야. 누나 째고 해줘, 유리야.
1등.
누나 째고.
아직. 아,
유리야, 누나 사랑해요 했어?
엄마 이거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봄유리 여기 보세요. 안녕. 아, 귀여워. 누나가 나눠주네. 누나 최고. 유리야, 반지 못 꼈어. 유리 반지? 어떤 반지야? 빼라고? 왜 빼? 먹는 거야 그렇게? 그렇게 먹을 거야? 귀여워. 유리 아크 어딨어 아크? 아, 그 단은 어떻게 유리 빼? 유리야, 강유라, 벗어버렸어? 신발?
뭐?
뭐해? 유리야 누나 뭐해?
바람판 걸리고 싶으면 이러면 돼요.
귀여워.
엄마, 엄마 내 여기에 물로 있.
응. <laughs> 잘하네.
약간 너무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왜?
우린 조명이고 뭐고 하나도 없어, 어두워지는. 알아?
가면 되지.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했는데? 남들은 조명 하나씩 다 있는데.
그래도 우리 이거 있잖아. <laughs> 귀여워. 참깨라면이랑 애기들 좋아하는 거?
왜? 아이, 물 넣었어 손에?
아, 차가.
따뜻해. 따뜻해. 나랑 유리 다 애기잖아.
엄마도 애기야? <laughs> 맞지?
아빠도 애기잖아요. 엄마는 아빠한테 오빠잖아.
맞지요.
누나, 깡유리, 깡유라 누나,
<laughs> 일어났어, 일어났어. 그만해서 이제. 짜증나.
깡유 일어나.
아니야, 봐, 냅둬, 냅둬. <laughs> 더 세게! 밀어, 밀어, 봄아. 옳지? 굴려야지. 오, 잘 타.
얘는 뭐?
<laughs> 너 누나 방해하지 마, 강률. 우와, 오, 잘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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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최고.
잘한다. 이거 금방 배웠는데?
쭉 가세요.
포기하지 마.
쪽으로 하자.
그래, 보여 하고 싶은데.
우리
엄마 오늘부로 영상 끊었는데.
다리 내 앞에 쪽으로 하자.
그래.
저쪽 안 해봤어.
우리 자리.
저쪽이 우리 자리, 일자가 우리 자리, 일자가 우리 자리. 빼빼빼빼, 쭈쭈쭈쭈, 빼빼빼빼. 빠빠빠빠빠빠빠.
유라, 안녕 한번 해봐. 아무 말도 안 해, 왜? <laughs> 방금 이랬어. 율, 안녕 한번 해봐. 미쳤다. <laughs> 율, 화났어? 강률. 엄마 안녕 한번 해줘. 졸려보? 율이 졸려 보이지? 아이, 엄마 봐봐.
열려.
아이뻐.
먹으려면 뚜껑을 열어야 돼, 유라. 봐봐.
아빠.
You know what I think? I think that you are dope.